21번 지문입니다. Mirror neurons 하면은 거울 뉴런이라는 단어고요. 지문에 한 번씩 등장하니까 기본 지식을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거울 뉴런은 공감의 하드웨어이다. 자, so 그러니 what would make more sense 했죠. 원래 make sense 하면 타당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what이 의문사이자 주어로 같이 쓰이고 있어. 도대체 뭐가 더 타당하겠느냐? 그러면 이제 사실은 뒤에 게 가장 타당하다라는 말을 이제 돌려서 말하는 거죠. 뒤에 것보다 더 타당한 게 뭐가 있겠느냐? 없다라는 말이야. 그지? Than to look and see, 살펴보는 건데 which animals possess these cells? 자, 이거는 이제 뒤에 있는 이 look and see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 절이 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순은 의주동 이렇게 와야 돼. 근데 이것도 이제 의문사이자 주어를 동시에 하고 있어. 자, 어떤 동물이 이러한 세포를 가지고 있는지, 그지? 살펴보는 것보다 더 타당한 게 뭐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그냥 어떤 동물이 이 세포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는 게 가장 타당하다라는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거울 뉴런이라는 게 사실 뭐냐면 살짝 위에다 한번 써볼까? 다른 뭐 존재, 뭐 다른 존재의 행동 혹은 감정을 거울처럼 비추어 반응하는 뉴런 하면 그럼 이제 뇌세포 이런 것들이죠. 그쵸? 신경세포 반응하는 뉴런이다. 즉 내가 직접 그 일을 하지 않아도 내가 남이 하는 행동을 볼 때 내가 마치 그걸 느끼는 것처럼 반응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EX 남이 뜨거운 거 만졌을 때 그러면 아 뜨거 하고 막 어떤 액션을 취하잖아. 나도 그거를 남의 경험을 통해서 나도 이렇게 똑같이 반응하는, 그지? 이런 상황을 이제 일으키는 같은 반응을 일으키는 뇌세포를 이 거울 뉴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이제 공감이라는 것도 나올 수가 있겠죠. 같은 걸 느끼는 거니까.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 거울 뉴런이라는 거는 공감의 하드웨어이다 라고 설명을 했어. 자, 다음 문장. And this is exactly, 이것이 바로 정확히, 자, 요거는 하나의 명사절로 보면 됩니다. SC. 사실은 the place where라는 관계부사 플러스 선행사 플러스 관계부사인데 이 선행사인 the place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야. 그래서 의미상 이거 그냥 같이 명사절로 봐도 되고요. 바로 이곳이 현대 리서치, 현대 연구가 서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다. 땡땡 설명을 하죠. All researchers, 모든 연구자, 아, all researchers know so far is 했으니까 이게 여기까지가 all을 꾸며주는 거죠. 그러면 연구자들이 지금까지 아는 것은 이다, that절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That절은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이 apes 하면 유인원, 원숭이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걔네들도 소유하고 있다는 거야, mirror 뉴런을. 그거를 이제 발견한 게 이제 연구자들이 지금까지 발견한 거지. 우리는 여전히 need to test, 테스트할 필요가 있다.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이죠. 알아보기 위해서. 자, 그럼 이건 목적어지. 역시나 이제 의주, 동 이런 어순으로 의문사절, 간접 의문이 왔고요. 해석해보면 뭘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인간이나 유인원 말고 또 어떤 다른 종이 are like us, 우리랑 비슷한지. In this respect 했으니까 이러한 점에서, 이러한 점은 뭐야? 거울 뉴런을 갖고 있다고 하는 그런 점에서 또 어떤 다른 종이 거울 뉴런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 실험을 할 필요가 있다. 됐어? 검증할 필요가 있다. Scientists, 과학자들은 종종 publicly speculate, 공공연하게 추측을 하죠. That절이라고 추측을 하죠. 자, 그럼 이제 이거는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자리에 오고 있고요. 우리가 can probably expect, 아마도 expect surprises, 놀라움을, 여기 here 했으니까 여기서 놀라움을 기대할 수도 있을 거다라고 과학자들은 공공연하게 추측을 한다. 즉 과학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많은 동물들이 이 거울 뉴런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는 거지. 우리가 그걸 알게 되면 깜짝 놀랄 거다. 이 얘기 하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they가 가리키는 건 과학자들이죠. 과학자들은 assume, 추정하는데, 가정하는데 that절이라고 가정을 하죠. 자, that절은 because 앞에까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모든 동물들인데 that live in herds or large groups. 자, 여기가 앞에 있는 animals를 꾸며주는 관계사고요. 그러면 이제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확인되지. 자, 무리지어 살거나 큰 그룹으로 몰려다니며 사는 그런 모든 동물들이 아마도 소유하지 않았을까? Similar brain mechanism. 이 거울 뉴런과 비슷한 두뇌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하고 그들은 가정한다는 거죠. 자, 그 이유가 나와요. 왜냐하면 social unit, 사회적인 구성 단위는 언제만 기능하냐면요. Only if를 같이 접속사를 봐. 뭐뭐 할 때만 기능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뒤 이하를 해석을 해보니까 개인이, 개별 구성원이 can see things, 무언가를 봐. 그런데 from the perspective of others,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뭔가를 봐야 돼. In the group, 그 그룹 안에서. 그리고 두 번째죠. And feel. 여기 이제 could, can see에 걸리는 건 이제 두 번째 동사입니다. 그리고 뭘 느낄 수 있어야 되냐면 what they are feeling. 그러면 그들이 느끼는 것을 또 똑같이 느낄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이제 they가 가리키는 거는 Others겠죠. 그죠? 그럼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거를 그들도 느낄 수 있어야 돼. 이런 상황에서만 사회적인 구성 단위가 기능을 한다라는 거야. 잘 이해됐어? 자, 한 사회가 구성이 되려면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예요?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무언가를 바라보는 거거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지 나도 느끼는 거거든. 즉 공감이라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지. 그런 게 없으면 사회적 구성 단위라는 거는 이 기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유 때문에 이 필자는 아마도 무리지어 사는 동물들은, 그룹으로 사는 동물들은 이 거울 뉴런과 비슷한 메커니즘들이 다 있을 거다, 이렇게 추론을 하는 거지. 자, I can see, 나는 볼 수 있다. 지각동사입니다. Goldfish가 waving its fin at us. 우리를 향해 이 지느러미를 흔드는 거를 볼 수가 있다. 일단 여기 waving ing가 온 이유는 see가 지각동사이기 때문이고, 이건 사실 비유적인 표현이죠. 금붕어도 무리지어 살잖아. 하다못해 이제 이런 금붕어마저도 이제 이러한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필자의 의견을 한번 이렇게 내세우는 거야. 그지? 금붕어도 손을 흔든다는 건 뭐겠어? 나도요. 나도 무리지어 살아요. 우리도 그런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치? 그런 것 같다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말을 했고. 자, 확실하다는 건 아니야. 이제 추론이죠. As an animal, 동물로서. 근데 어떤 동물이야? That travels around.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거죠. In a tightly knit group 했으니까 긴밀하게 결속된 그런 그룹에서 무리지어 다니는 동물로서. 그죠? 여기도 이제 travel이라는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 It's on board with this idea. 자, on board 하면 이제 배에 올라타 있는 거죠. 실제 배를 말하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과 일치하는 것 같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with this idea 가리키는 건 뭐겠어요? 무리지어 다니는 동물. 무리지어 다니는 동물은 뭘 가지고 있다? 이 거울 뉴런과 비슷한, 뭐 꼭 거울 뉴런은 아닐 수도 있지만 뉴런 같은 메커니즘 이런 게 있다라는 아이디어에 걔네들도 같은 배에 탔다라는 얘기는 부합하는 것 같다, 동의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지. 맨 마지막에 나오는 문장 or at least swimming alongside the boat이니까 꼭 배에 올라타지는 않았어도 그 주변에서 헤엄치는 것 같다. 이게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죠. 이제 함의 추론으로 나왔는데, 자, 그 배 옆에서 같이 헤엄친다는 말이 뭔 말이야? 생각을 같이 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내 생각에 뭐 확실하게 거울 뉴런을 가지고 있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금붕어도 무리지어 사는 걸로는 봐서는 비슷한 방향에서 나아가는 게 아니겠느냐. 거울 뉴런 비슷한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겠느냐. 요런 의미를 내포하는 문장이다. 비유적인 문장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지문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볼게요. 그러면 거울 뉴런이라는 거는 땡땡 공감의 일단 핵심 메커니즘이야. 공감의 핵심이다. 그리고 일단은 유인원에게서도 발견이 되었죠. 인간뿐만 아니라. 근데 이제 여기서는 확대해가지고 무리지어 생활하는, 무리 생활을 하는 다양한 동물에서도 존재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이제 필자의 핵심 주장이겠죠. 그 사례로 든 게 거북이도 그렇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아니, 거북이래요. 금붕어도 그렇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잘 이해가 됐죠?